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베드로가 이제 마지막으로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뭐고 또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말합니다. 우리는 때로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고 해야 될 것은 안 하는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뭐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당한 너희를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을까 이런 염려를 해요. 먹고 사는 거, 또 장래를 염려합니다. 노년을 염려하고 또 부모된 자들은 자녀를 염려합니다. 또 목회자는 양떼들에 대한 염려가 많습니다. 또 자신의 건강에 대해서 염려하는 것도 많습니다. 특히 노년에 치매나 또 어떤 병이 올까 봐 걱정하고 염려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또 사건, 사고가 일어나지 않을까 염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염려를 할 필요가 없는 이유는 이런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또 우리 대신 염려하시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 머리카락까지도 세시고 계시고 빠지지 않게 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공중나는 새를 먹이시고 백합화를 입히시는 분이십니다. 온 세상을 아주 섬세하게 정확하게 섭리하고 계시고 책임져 주십니다. 아멘. 따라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믿고 염려를 그치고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단잠을 자며 또 맛있게 식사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어드리는 것을 해야 되고 마귀에 대해서는 대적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고 우리를 견고하게 하시고 굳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어드리는 일을 해야 돼요. 믿는 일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말씀을 기초로 해서 마음의 불신을 물리치고 염려를 물리치고 불안을 물리치고 두려움을 물리치고 믿는 일을 해야 됩니다. 기도로 믿는 일을 하고 말씀에 묵상하면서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믿는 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귀에 대해서는 분명히 대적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먹이를 찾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먹이고 목회자가 먹입니다. 우리는 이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고 조금이라도 죄에 대해서는 틈을 주지 말고 분명히 요셉처럼 대적을 해야 됩니다. 죄의 환경을 피하고 죄에 대해서는 털끝만큼도 용납을 하거나 타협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때 우리가 이 마귀를 물리칠 수 있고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염려하거나 불안해하는 것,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고요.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믿는 일이고 하나님을 믿어드리고 마귀에 대해서 대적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마음의 평안을 누리는 가운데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